도배도 했고 도배도 했고 계단하고 뭐 장판도 아침에 깔았고, 아 이제 정리하고 여기다가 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청소를 해야 되는데 뭐 치울 수 있는 거는 대충 치웠는데 청소는 해야 돼서 청소하고, 오늘 저녁에는 사실 컴퓨터도 다 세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창고가 아직도 개판이라서 여기가 정리되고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, 나무랑 오늘 다 빼버리면 여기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작업을 다 하는 걸로, 그래, 내일 그래야 뭐 편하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일단 작업 상황은 하, 저기는 진짜 전기장판 갖다 놓으면 맨날 누워있을 것 같은데 큰일이네. 일단 저기도 세팅하고 나서 또 새롭게 변한 모습을 찍어 보겠습니다. 아늑해졌네. 아, 신나게 컴퓨터 세팅 중입니다. 지금 이쪽으로 책장 하나와 내 책상하고, 여기 지금 운동기구 할 거, 요건 뺄 거니까 여기 계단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면 저기 선반 걸어야 되고, 여기 에어컨 들어야 되고, 네, 저기서 유튜브 찍을 수 있을 만한 뭐 이거 뭐 기존에 그 상담했던 테이블 그대로 쓰기로 했고요. 여기는 이제 자리가 세팅될 생각입니다. 여기 이제 옷걸이를 하나 놔야 될 것 같고, 이렇게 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여기가 이제 다 빠졌죠. 내 자리가 다 빠져가지고 여기 굉장히 넓은 자리가 됐고, 저쪽 의자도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세팅이 될 거니까, 여기는 사실상 뭐 상담 사이즈로는 작은 평수는 아니야. 한 여섯 평 나오니까. 오늘 일을 하다가 아, 모니터 암을 설치를 했는데, 예전엔 이런 거 나오면 다 모아뒀어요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아뒀는데 이제 깔끔하게 깔끔하게 버리겠습니다. 이제 공사하기 싫어서 이제 공사를 할 일도 없고, 사실 누가 필요하다 그러면 누가 필요하다 그러면 사라 그럴 거예요. <laughs> 찾아서 주는 것도 힘들고, 여기도 지금 이제 작업실인데 여기도 청소 한번 했고, 요거는 선 정리하면 되니까 지금 저거는 에어는 계속 쓰고 있어서, 여기는 창고 이제 다 정리된 상태예요. 다 정리해서 딱 다 걸 거 걸어놨고, 세울 거 세워놨고, 빗자루하고 삽자루하고 이렇게 딱 길이별로 해가지고 걸어놨습니다. 정리가 딱 될 수 있게. 여기는 이제 앞으로 한동안 쓰지 않을 것 같아서 일에 몰두해야 돼서 이제 공사는 엔간하면 이제 안 하려고요. 음, 이제는 일하고, 일하고 운동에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운동에 지금 신경을 쓸 생각이에요. 러닝머신도 어, 누가 싸게 주셔갖고 가지고 왔는데 사실 러닝머신보단 저는 덜덜이가 더 마음에 들어요. 이 러닝머신이 덜덜이가 있는데 제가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저 덜덜이를 쓰려고 <laughs> 집어왔습니다. 지금 컴퓨터 세팅을 한참 하고 있는데 요거 세팅 되면 요쪽 정리하고 테이블 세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까지 왔기 때문에 아, 이제 오늘 내일 해가지고 정리하면 월요일부터는, 아, 월요일날 또 이빼로 가야 되는구나. 아씨, 큰일 났네. 여하튼 뭐 내일까지는 작업이 다 끝날 것 같네요. 옮길 거 옮기고 세팅할 거 세팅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컴퓨터 세팅을 했고 이제 랜선을 끌고 있는데 진짜 야, 백만 년 만에 랜선 작업이네요. 참 할 걸 할 수 있는 게 많은 것도 참 일이에요. 혼자 다 해야 되니까. 일단 저쪽으로 제가 옛날에 선을 뽑아놨던 거를 전기 전화선을 이쪽으로 다시 잡아 뺐고, 어, 전화선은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요. 길이에 맞춰가지고 짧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짧지 않아서. 그리고 랜선 <clears throat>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피씨방 할 때 피씨방도 혼자 공사를 다 했어요. 이 기계들을 다 안 버리고 다 가지고 있는데 백만 년 만에 테스트를 했더니 지금 배터리가 오링이 났어요. 배터리 이게 언제적 배터리인지 기억도 안 나네. 몇 년도야? 몇 년도인지도 모르겠어요. 이런 배터리는 뭐 한 십, 십, 제가 이천일 년도? 이천 년도군요. 이천 년도에 피씨방을 오픈했었으니까 지금 이십, 한, 이십, 한 삼 년 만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아이고, 씨. 이게 테스터기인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사왔어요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껴보고 확인해 볼게요. 와, 다행히도 불은 들어오네요. 고장이 안 난 모양입니다. 랜선 작업을, 아이고, 랜선 작업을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파란 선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요거를 껴가지고 불이 이렇게 네 개가 들어와야 돼요. 네 개가 들어와야 되는데 네 개가 들어오면은 잘 연결이 됐다는 얘기거든요. 제가 한번 껴볼게요.
다음에는 테이블에 거치를 해서, 어? 세 개밖에 안 들어와요. 아, 잘 안 끼워졌었나 봐요. 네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. 그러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다는 얘기입니다. 이제 인터넷을 쓸 수 있는 선이 됐다. 일단 오늘은 컴퓨터 세팅을 해야 되니까 이것도 작업을 이렇게 해 놓겠습니다.